예, 안녕하십니까. 배승민입니다. 자, 오늘은 평균 변화율, 예, 율의 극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개념이 미분의 가장 뭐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 근데 요 표현하고 같은 거를 꼭 알아두세요. 요거는 이제 순간 변화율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순간 변화율하고 평균 변화율이 같은 게 아니라 평, 순간 변화율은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에요. 극한. 그러니까 순간 변화율을 구하려면 일단 평균 변화율부터 구해놓고 그것의 극한값을 구하면 되겠죠. 근데 요 순간 변화율이 바로 소위 말하는 미분계수. 미분계수가 곧 미분값. 미분값이 곧 접선, 직선 아닙니다. 접, 아, 물론 이제 접선도 직선이긴 한데 일단 정확한 정의는 접선이라는 것은 특정한 점, 특정한 점을 지나는 그 직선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접선의 기울기. 다 같은 말입니다. 이게 싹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싹 다 같은 말이라는 걸 분명하게 알아두고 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똑같죠. 왜냐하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 바로 순간 변화율이고, 순간 변화율이 곧 미분계수고, 미분계수가 곧 미분값이고, 미분값은 직선, 아 물론 계속 강조하지만 <laughs> 접선도 직선이긴 한데 일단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그 점, 특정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특히 접선이라는 얘기는 곡선에 접하는 직선, 직선을 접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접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려운 건 없어요. 여기서 어려운 건 없고 평균 변화율이 뭔가를 알면 되죠. 왜냐하면 평균 변화율을 구해서 그것의 극한값을 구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평균 변화율은 뭐냐? 평균 변화율은 x값이 변할 때 y값이 얼마나 변했냐. 그게요. 그게 답니다. 그게 다예요.
<laughs> 그게 다예요. 그게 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일이고 x값이 여기가 사다. 일에 상응하는 y값이 이고 사에 상응하는 y값이 어, 오다. 자, 그러면은 x가 일에서 사만큼 변했을 때는 삼만큼 변한 거죠. 예. 변화한 것 자체는 삼만큼 변한, 변한 거잖아요. 일에서 사로 변했으니까. 그러면 삼만큼 변할 때 y는 얼만큼 변했어요? 이에서 오만큼 변했죠. 그 y도 삼만큼 변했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변화율이라고 했기 때문에 변화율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x가 얼만큼 변했을 때 y가 얼만큼 변했냐, 요렇게 분수 형태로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하나의 식으로 그냥 일반적 식으로 표시하면은 x가 변한 만큼 그럼 빼야 되겠죠. y는 얼마나 변했냐, 이거죠. 이거 맞죠? 빼야지 이 변한 만큼의 값이 나오니까. 그러면 요거를 분수로 표시한 게 요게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율. 이게 답니다. 평균 변화율의 정의는 이게 다예요. <laughs> 이게 다예요. 간단하죠? 자, 그럼 평균 변화율을 구했으니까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만 구하면 되죠. 네. 그럼 극한값 구해볼까요? 네. 그럼 뭐가? 자, 여러분 여기서 종이 울린 거는 오 분이 지났다는 겁니다. 자, <laughs> 이제 빨리 해야 돼요. 자, 오 분이 지났기 때문에. 원래 오 분 안에 하려고 했는데 결국 또 초과가 되네요. 자, 여기서 만약에 x가 일일 때 여기에서의 변화율은 어떻게 되냐? 그렇게 물을 수 있잖아. 일단 개념적으로 좀 이상하긴 하지만 요 점에서의 변화율이라는 게 도대체 뭐지? 점밖에 없는데. <laughs> 맞죠? 근데 우리가 개념적으로는 물을 수 있죠. 예. 그러면은 요 뒤에 있는 엑스 투 요 값을 여기로 무한히 가까이 당기면 되잖아요. 당긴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생각할 수 있지. 그러면은 엑스 투가 와이 원에 무한히 가까이 간다는 뜻이잖아요. 요 극한값의 기호의 의미는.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 되죠. 이게 다지 뭐.
맞죠? 요거 자체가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만 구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 엑스 일에서의 변화율은 어떻게 되냐, 요 점에서의 변화율은 어떻게 되냐 라고 물으면은 요 평균 변화율에서 그러면은 엑스 투가 엑스 원의 무한히 가까이 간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 값의 극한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요거 자체가 바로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고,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고, 요거를 바로 순간 변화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이게 답니다. 이게 답니다. 예. 자, 순간 변화율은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죠. 그래프를 그려서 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어떤 의미인가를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도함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